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충주시 앙성면에 있는 부자 만들어줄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충청북도 충주시 앙성면에 있는 산주를 부자 만들어줄 본건 임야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은 충주시청에서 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 남한강 여우섬, 자연휴양림, 앙성온천역 등이 산재합니다. 본건 인근에 있는 앙성온천역의 모습입니다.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사만 백육십 평입니다. 토지 분석 및 평가인데요. 먼저 임업정보 다 드림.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적정 재배 품목은 구기자, 구찌뽕나무, 구절초 등이 있고요. 청정도는 높은 등급을 받았습니다. 네, 본건 임야에는 소나무가 자생하고 있고요. 울패도는 칠십 일 이상으로 매우 울창한 그런 숲을 이루고 있는 임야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산지정보 시스템인데요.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런 도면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앞쪽에 노란색이 관리지역이고 뒤쪽에 이제 연두색 부분이 농림지역이 되겠습니다. 농림지역이 한 육십 퍼센트, 관리지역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이제 배치되어 있는 임야가 되겠고요. 본건의 전면 도로인데요. 이 미터 내외 비포장 도로를 이용해서 진출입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교차로에서 동그라미 친 곳에서 도로의 표시를 따라서 이렇게 이제 본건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네, 위 위성지도에서 동그라미 친 부분이 이곳인데요. 이곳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네, 본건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해발 경사 방위인데요. 해발은 백 미터, 경사는 완경사에서 급경사, 방위는 북동향입니다.
토지의 형상, 생김새는 부정형으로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반 철도가 지나가는데요. 지상으로 지나가는 게 아니고 땅 속으로 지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구분지상권이 설정되어 있는데요. 여기 이제 뭐 유명하신 분의, 예, 조선시대 때 유명하신 분의 묘소도 있는데 묘소 옆으로 해서 본건 아래쪽으로 이제 일반 철도가 지나가는데요. 법원 감정평가서를 보니까 일반 철도 네, 땅 아래 지하로 구분지상권이 설정되어 있고 본건 토지의 가액에 미치는 영향이 미미하다고 판단됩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네, 구분지상권이 설정되어 있지만 네, 본건 이용하는 데 큰 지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 본건의 상태 및 현황을 법원 직원이 현지 출장 가서 찍은 사진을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건은 자연 상태로 일부 도로 및 물 흐르는 토지가 있습니다. 네, 본건 진입로의 모습이고요. 네, 본건의 모습입니다. 자연임 상태의 모습인데요. 네, 경사도 별로 없고 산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 산주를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주 큰 부자 만들어줄 그런 임야로 보여집니다. 네, 아주 산이 좋습니다. 물이 흐르는 부분, 네, 이제 본건 초입인데요. 진입로가 있고 물이 이제 흘러내리는데요. 예, 한참 위까지 이제 구거가 이런 구거가 이제 있어가지고 물이 이제 흘러내립니다. 물이 흘러내리는 그런 부분의 모습이었고요. 내용을 알 수 없는 시설물, 네, 이렇게 이제 포장을 해놨는데요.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잘 모르겠다는 그런 이제 사진이 되겠습니다. 또 본건과 인접지 경계 부분에 비닐하우스가 있는데요. 네, 비닐하우스의 모습입니다. 본건에는 분묘 일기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법원 사진을 살펴보셨고요. 본건의 단점과 장점인데요. 단점은 진입로가 불편한 점, 장점은 수목이 울창하고 충청권에 위치한 그런 점이 본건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아주 좋아 보이는 산주를 부자 만들어줄 그런 임야의 모습입니다. 본건의 용도인데요. 우리 가족 휴양림용, 오토 캠핑장용 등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감정평가 현황 및 응찰기회 탐색인데요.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 면적은 사만 백육십 평입니다. 감정가는 십일억 사천백여만 원이 나왔습니다. 본건의 감정가 십일억 사천만 원, 나라에서 정한 공시지가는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매각 일정을 보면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칠 차 각각 이십 퍼센트씩 저감되면서 유찰되었기 때문에 팔 차 기일을 앞두고 있는 본건의 최저 매각 가격은 감정가의 이십육 퍼센트 이억 구천구백삼십만 이천 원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건너뛰시고요. 십일월, 십이월, 이십육 년 일월, 이월 매각기일 모두 유찰되기를 기다린 다음에 돌아오는 이십육 년 삼월 매각기일에 최저가 구천팔백십만 원, 평당가 이천사백사십이 원, 감정가 구 퍼센트에 근접했을 때 좋은 응찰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본건을 응찰하실 분은 일 회 유찰 시마다, 아, 여기 삼십 퍼센트라고 적었는데 제가 수정을 못했네요. 이십 퍼센트입니다. 청주지방법원 충주지원은 일 회 유찰 시마다 이십 퍼센트씩 저감되는 청주지방법원 사진에 보이는 충주지원에 가셔서 응찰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인데요. 평당 공시지가는 오천칠백구 원, 전체 공시지가는 이억 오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네, 본건에는 계획관리지역, 보존관리지역이 있는데요. 약 사십 퍼센트, 농림지역은 약 육십 퍼센트가 이렇게 이제 분포되어 있는, 예, 임야가 되겠습니다. 지적궤양도 및 지적도의 모습인데요. 먼저 지적궤양도의 모습입니다. 네, 아래쪽에 이제 노란 선이 쭉 도로인데요. 진입로를 따라서 이렇게 본건 이곳까지 이제 도로가 연결되어 있고요. 이 파란 선은 물이 흐르는 뭐 구거나 하천, 하천의 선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큰 것을 보면 이곳에서 이제 물이 흘러 내려가고 있고요. 도로는 이제 이곳에서 이 정도까지 도로가 이제 개설되어 있습니다. 네, 위쪽에는 이제 일반 철도가 지나가고요. 지하로. 네, 이것이 이제 농림지역이고 이쪽이 이제 계획관리지역, 이쪽이 이제 보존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네, 지적도의 모습인데요. 노란 선, 도로선이 이곳까지, 도로가 이곳까지 개설되어 있고요. 또 물이 이곳에서부터 이렇게 아래쪽으로 흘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본건에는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권리 분석인데요. 임차인 보증금이나 임차인 권리를 낙찰자가 인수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매각 물건은 토지 수목 한데 묶어 매각하고요. 도로 상태는 이 미터 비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지상권 성립 여부, 등기부상 인수권리, 도시계획 저촉 여부, 주변 혐오 기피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인접건축물 침범 여부 등 하자는 없습니다. 기타 사항으로 분묘, 분묘는 일기가 소재하고 있습니다. 본건의 사건 내역인데요. 본건은 청주지방법원 충주지원 경매 이 개가 담당이고요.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구일삼 가로 열고 삼 가로 닫고 삼은 물건 번호가 되겠습니다. 물건의 종류는 임야입니다. 임야의 소재지는 충청북도 충주시 앙성면 능암리 산 팔십육 다시 오 번지고요. 토지의 면적은 사만 백육십 평, 토지의 감정가는 십일억 사천백칠십사만 사천육백 원이 나왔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